자, 안녕하세요. 아이린. <laughs> 이 어색함.
안녕하세요.
지금 한 두 달 됐나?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한 핑크, pale pink. 두 달 된 색깔이 이거예요. 어, 전에 했던 색깔은 여기 진한 오렌지로 했었잖아. 슈바츠코프의 펜타라인 에스오 라인으로 염색을 하게 되면은 색이 이렇게 이쁜 핑크로 빠집니다. 정말 강추하는 색깔이고요. 오늘은 그래서 뭘 할 거냐? 우선은 뿌리 탈색을 해야 될 거고, 그치? 뿌리 탈색을 하고 새로 나온 컬러가 하나 있어. 염색약이라기보다는 샴푸하는 염색, 컬러 샴푸.
오, 보색 샴푸 같은 거예요?
보색 샴푸랑은 좀 개념이 달라. 보색 샴푸는 진짜 정말 살짝만 들어서 그냥 보색 중화 작업만 살짝 해주는 샴푸잖아. 이거는 약간 컬러가 들어가는 샴푸거든.
오,
그러니까 집에서도 한 번씩 쓰면서 중간중간 쓰면서 컬러 유지할 수 있는 샴푸. 근데 그런 샴푸들이 원래 있긴 있거든.
오,
근데 이번에 나온 게 색감이 진짜 예뻐. 어떤 거냐면 이렇게 두 개.
음.
짠, 지금 보여줄까요? 이 두 가지 컬러입니다. 핑크랑 퍼플 두 가지 색깔인데, 자, 보이시나요? 이게 카메라 앵글이 잘 잡힐지 모르니까 만약에 색감이 이상하게 보인다 하면 제가 따로 찍어서 보일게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이게 출시 전이야. 다음 주에 출시돼.
아, 진짜요?
음. 그러니까 이제 촬영하고 나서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 출시가 될 거거든.
어머,
근데 이게 지금 테스터로 쓴 사람들이 몇몇 있는데 반응이 다 엄청나.
진짜요?
그러니까 기존에도 이런 샴푸도 있었어. 그런데 색감이라든가 이런 게 진짜 너무 이쁘게 나온 거야. 보통 약간 되게 약간 산티나는 느낌으로 염색되는 컬러 샴푸들이 진짜 많거든. 얘네는 진짜 고급지 컬러가 진짜 염색한 것처럼 되게 이쁘게 나와. 그래서 오늘은 이 컬러를 보여줄까 합니다.
오,
어, 솔직히 호응은 핑크가 제일 호응이 더 좋긴 하거든. 근데 지난번 이 핑크색을 너무 많이 했으니까 퍼플이 하고 싶다고 하는데 퍼플도 약간 핑크 느낌의 퍼플이라서 나도 빠지는 색깔이 궁금하기는 해.
맞아요. 딱 라일락 컬러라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예쁠 것 같지.
네.
그래, 핑크는 어쨌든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아이린한테는 퍼플로 해서 색깔 보여주는 거 하고, 핑크는 또 이게 피스 작업하는 거 이런 거 여러 가지 해서 따로 보여드리는 걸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뿌리 탈색을 먼저 해야 되니까, 자, 뿌탈 먼저 들어가자. 자, 지금 뿌리 탈색 발라놓고 밑에 부분은 탈염제를 발라놓은 상태고요. 지금 현재 상태는 이런 느낌. 뿌리 탈색은 어차피 한 번밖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완전히 페일하지 않은 상태고요. 밑에 머리는 잔여 색소가 좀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핑크빛, 한 거 보면 약간의 오렌지빛일 수도 있는 컬러들이 남아있는 상태. 탈색한 지 얼마 됐어?
탈색이요?
음.
한 시간 딱 됐어요.
샴푸실로.
자, 끝! 완성입니다. 색감 너무 이쁘잖아?
너무 예뻐요.
오, 보라색 느낌이 염색이랑은 또 약간 다른 느낌의, 그렇다고 해서 막 매니큐어 같이 막 되게 촌스럽지도 않아.
네.
굉장히 이뻐. 오늘 이걸 하면서 내가 이 컬러 샴푸의 장점과 단점을 알 것 같아. 어, 아무래도 보색 샴푸 쓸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 샴푸 종류의 컬러 제품 쓸 때 문제가 뭐냐면 두피거든.
음.
두피가 약간 살짝 뜬다는 거. 물론 탈색을 덜 된 부분도 있긴 하겠, 하겠지만 발라질 때도 약간 두피가 좀 덜 발라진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생겨. 그래서 이 컬러 샴푸는 어쨌든 보조 컬러 제품인 거지 완벽한 염색을 위한 제품은 아니라는 거. 그런 거는 조금 약간 염두를 해두고 쓰면 좋을 것 같아. 하지만 어, 색감 너무 이뻐.
<laughs> 그니까요.
어, 그냥 염색으로 쓰고 싶기도 해.
아니 이게 어떻게 네.
그러니까 뿌리 터치만 따로 하고 염색을 쓰고 싶어. 음.
아니 이게 샴푸만으로 나온 컬러라고 누가 생각하겠어요.
음. 이게 물론 제가 이 컬러 샴푸의 컬러가 극대화되게 표현될 수 있도록 샴푸실에서 안 바르고 그냥 염색약 바르듯이 밖에서 발랐어요. 그러니까 이 최대치를 보기 위해서 이 컬러 샴푸에. 물론 샴푸실에서 샴푸하듯이 쓰면은 조금 더 옅은 컬러가 들어가겠지. 그렇지만 최대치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까지 가능하다는 거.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음, 이거를 쓸 때는 내가 봤을 때는 뭐 이걸로 처음부터까지 염색을 다 끝내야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물론 탈색이 정말 잘 돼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해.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쓸 때는 염색 컬러감이 빠질 때 이런 걸 좀 보충한다는 개념으로 쓰면 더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샵에서 쓸 때는 제대로 된 컬러감을 줘야 되니까 샴푸실보다는 그냥 밖에서 발라두는 게 확실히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너무 예뻐요.
어, 이것도 이런저런 방법으로 활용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게, 컬러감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은 느낌? 이거 말고 핑크색도 있는데 핑크색은 반응이 더 좋대. 음.
오.
그래서 핑크색도 한번 날 잡아서 한번 모델이 있으면 한번 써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핑크색도 궁금한데요?
음. 음. 어쨌든 오늘 보라색 고생 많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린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아, 맞다. 요즘에 인스타그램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네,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재밌는 영상들 많이 올라가니까 시청해주세요.
오늘 찍은 영상도 기대해주세요.